불러봐요, 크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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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도 도와주신 하나님, 오늘도 도와주시고 내일도 도와주셔서 넘지 못할 산을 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요. 배교라니, 배교라니. 우리는 오로지 주님만을 자랑하고 예수만을 자랑하고 성령의 능력만을 자랑하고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신앙을 가르쳐준 분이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자, 이 시간에는 그야말로 그야말로.